맞고 컸어? 일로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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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를 다루실 때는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시지 마시고 부드럽게 하면은 앉습니다. 제가 방금 강압적으로 앉아 하면 지금 힘 버티죠? 부드럽게. 앉지 않겠니? 두식아 일로와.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앉아줘. 앉아. 두식아 여기 앉아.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<laughs> 입니다. 두식아 프렌치 불독이 고집이 있어가지고 강압적으로 하시는 것보다 어르고 달래시는 게 좋습니다.